네, 다음은 성일종 충남 총괄선대위원장님의 지원 연설이 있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서산에서 왔습니다. 성일종 국회의원입니다. 이렇게 우리 공주 시민 여러분 또 부여 청양에서 이렇게 많이 오셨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고 있는 공주를 비롯한 우리 부여 청양 자랑스러우시지요? 좋은 소식을 하나 드릴게요. 갤럽에서 조사를 했는데 우리 충청도가 우리 김문수 후보가 이재명 후보를 뒤집어가지고 3%를 앞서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랑스러우시지요? 충청도에서 뒤집으면 이번 선거 승리합니다, 여러분!
김문수!
우리 충청은 기적의 땅입니다, 여러분. 동의하시지요? 이번에 대한민국, 위대한 우리 대한민국을 멋지게 리빌딩하고 세계적인 강국으로 만드는데 우리 공주, 부여, 청양이 앞장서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을 기적으로 만드는 곳, 바로 우리 충청에서 여러분 다 함께 합시다, 여러분! 우리 김문수 후보 자랑스러우시지요? 여기에서 김문수 후보한테 한 가지 험이라도 있다고 생각하면 나오세요. 제가 마이크 드릴게요. 없으시죠? 그래도 우리 국민의힘은 범죄자를 후보로 세우진 않는 정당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김문수 후보 얼마나 멋지게 살아오셨습니까? 지금 역전을 하고 충청도에서 뒤집어준 것은, 여론에서 앞서기 시작한 것은 김문수 후보의 삶에 대한 충청도민의 지지입니다, 여러분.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은요, 국격을 대변합니다.
우리 대통령이 저 미국에 가서 트럼프도 만나고 또 유럽에 가서 정상들도 만나고 중국에 가서 만나게 될 겁니다. 여러분, 정상을 만날 땐 그 정상이 어떤 사람인지 다 분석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뭘 좋아하는지까지도 다 분석합니다. 그래서 음식까지도 준비를 해요. 그런데 대한민국 대통령이 그래도 미국을 가고 외국을 가면 김문수처럼, 우리 자랑스러운 김문수 후보처럼 약자를 위해서 살고 공익을 위해서 살고 모든 자신을 내려놓고 희생하면서 미담 있게 민주화 운동에서부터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서 살았다고 그래야 외국의 정상이 저 나라 대통령 정말 격이 있다, 이렇게 인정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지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기 전과가 많으면 안 돼요. 사칭하면 안 돼요. 맞습니다. 여기 형수들 많이 나오셨잖아요. 그죠? 네. 여러분, 범죄 혐의로 이렇게 많은 혐의 많은 이런 후보들이 대통령이 됐었을 때 대한민국 국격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자존심상 이런 후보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이번 선거는 대한민국의 국격을 바로 세우고 여러분들의 자존심을 드높일 수 있는 후보라야 됩니다. 동의하시죠? 예! 우리 공주, 부여, 청양, 충청도 사람들이 이번에 대한민국 국격을 드높이고 위대한 국민의 자존심을 떠받드는 후보 김문수를 지지합시다, 여러분!
김문수!
선거는 미래를 향하는 겁니다. 미래에 투자를 하는 겁니다. 지금 민주당이 하는 거가 어떻습니까, 여러분? 민주당 국회의원들 180여 명이 있는데 범죄자를 후보로 세워놓고 부끄러워할 줄도 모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동의하시죠? 또 이러한 후보 범죄를 덮기 위해서 법을 뜯어고치면서 여러분 허위 사실을 없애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반드시 이 민주당 심판에서 대한민국을 반드시 세워놓읍시다, 여러분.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깨끗하고 청렴한 후보, 우리의 자존심이 허락하는 후보, 김문수 후보를 여러분 꼭 지지해서 위대한 조국을 다시 부흥시킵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